소주 맛이, 그러니까 이게 술 맛이 하나도 안 나고 정말 달콤하고 그 달달한 꽃향기가 정말 나는 것 같아. 벚, 벚꽃이 만개한 그 아래에서 꽃잎 떨어지는 곳에서 먹으면 헉! 정말 너무 맛있을 것만 같은 그런 술이야. 색깔 봐봐. 이거 어떡해. 색깔 너무 예뻐. 이게 아무래도 벚꽃 추출물을 이용해서 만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정말 그 꽃향기, 꽃, 꽃향이 나고 그리고 과실주처럼 달달한 향 때문에 지금도 말을 하고 있는데 예쁜 좋은 향이 내 목을, 넘- 목을 넘어서 이렇게 나오는 것만 같아. 그리고 알코올 도수 자체가 낮기 때문에 어, 가볍게 먹을 수 있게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식전주로도 너무 잘 어울릴 것만 같은 벚꽃주. 이건 역시나 내돈내산 컨텐츠라는 거. 아! 생각을 해보니까 왜 우리 풍선껌 와우 있잖아. 후 부는 거. 그런 풍선껌 씹는 듯한 그런 딱 맛이 똑같은 것 같은데?